안녕하세요, 호랑이들. 그리고 여러분, 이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페토의 아바타 타입 오가 나온 기념으로 남자 캐릭터 커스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봤어요. 그럼 먼저 아바타에 사용한 아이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커스텀하기 쉽게 캐릭터 얼굴을 조이스틱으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화면을 멈추면서 이제 천천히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이렇게 얼굴부터 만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냥 목소리만 녹음하는 거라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애드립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아니, 저희 집이 방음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시끄러우면 이게 녹음에 방해가 될까봐 일부러 다들 자는 시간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새벽 세 시까지 안 잤냐고요? 사실 유튜브 보다가 지금 녹음한 거예요. 네. 그리고 네, 커스텀 영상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오랜만에 목소리를 들려드려야겠다. 그래서 제 영상을 제작한 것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이 아바타 타입이 웹툰 스타일로 나온 거잖아요. 이전 거는 투디 캐릭터 느낌이라면 지금은 살짝 웹툰 캐릭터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상상을 하면서 만들었어요. 웹툰에 나오는 잘생긴 캐릭터들을 상상하면서 만들었거든요. 제가 요즘 작정명 순정? 남주가 두 명이 있거든요. 고은혁이랑 백도화가 있어요. 솔직히 작가님이 결말을 두 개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좀 어렵잖아요? 웹툰에서는. 제 생각에는 뭔가 둘 다 아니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제가 지금 목소리만 녹음하고 있는 거라서 영상이 언제 끝날지 모르거든요. 혹시 지금 끝났나요? 그러면 끝날 때 이걸 넣어야겠어. 자, 이렇게 <laughs> 아바타 커스텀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되셨나요? 그러면 제가 제페토 게시물에 이걸 영상 링크랑 이렇게 올릴 테니까 거기 이제 후기 남겨주세요. 반응이 좋으면 다른 것들도 천천히 한 개씩 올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캐릭터 있으면 제가 이제 기억을 해가지고 열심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호랑이 분들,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도 있겠죠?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